종교야. 지금 이제 신이 직접 와. 직접 와서 내가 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기도할 필요가 있나? 그러면 기도 대신, 이 기도 대신 여러분은 뭘 해야 되노? 아, 이 기도 대신에, 여러분들의 기도 대신에 해야 될 거. 기도는 이꼬로 뭐예요? 맨날 가르쳐줘도 기도는 여태까지 종교들은 기도를 하잖아. 이제 신이 왔을 때 여러분들의 생활이 기도야. 여러분들의 어디 가서 내 시험에 붙게 해주세요. 내 아들이 시험에 붙게 이러지 말어. 집에 가서 애가 공부할 수 있는 환경 만들어줘. 생활이 기도가 돼야지. 어디 가서 장소 정해놓고 기도하는 거. 정말 이제는 이거를 생활로 바꿔야 돼. 생활 따로 기도 따로 하면 되나? 이게 말세라 이 말이야. 말세. 말세를 몰고 오는 원인이 기도에 있어. 내 말이 거짓말이야? 주둥아리로만 하는 거야. 주둥아리로만. 뭘 해야 돼? 행동, 생활. 생활이 청교도가 돼야 되는 거야. 생활이 애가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잘 만들어주고, 어머니가 열심히 일하고, 아들 보는 앞에 모범을 하고 이러면 그게 전부 기도 끝난 거예요. 집구석은 엉망을 해놓고 가서 살림 내팽개치고 그냥 가서 욕심 사납게 내 아들만 붙겠다. 다른 아들 다 떨어져라. 이거 여러분들 기도가 아니야? 살인행위야. 공부 열심히 한 자가 돼야지 뭐 때문에 공부 안 하는 자식이 붙어야 되노? 그런 요행은 기도를 여러분 요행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마인드를 바꾸세요. 신인이 와서 한마디 한마디 해주는 거는 여러분의 피와 살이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내가 와서 보니까 기도는 잘하는데 생활은 개판이야. 안 믿는 자를 보면 저런 마귀 새끼 같은 이래요. 그런 사람을 볼 때 어머, 안 믿어도 얼마나 힘이 들면 안 믿겠어요. 생활을 너무 모범적으로 하시니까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나을 수도 있죠. 이렇게 위로를 해줘야 될 텐데 저걸 안 믿으니까 마귀 새끼야. 그럼 됩니까? 이거는 기도하는 자가 원망하는 자가 돼 있어. 자기 기도한 만큼 남을 업신여기는 거야. 자기가 너무 열심히 믿음을 가진 만큼 남을 무시하는 거야. 와, 이게 말세야. 내가 왔어요. 여러분들 나를 바라보면은 현명한 것이 보여. 맞아, 맞아. 이래서 이 기도하는 자들은 지금 입으로만 믿음 믿음 하면서 그 결과는 비참해. 인류가 계속 전쟁에 끝이 없어.